Y는 삼 엑스의 그래프를 y축에 대, 대칭 x자리에다가 마이너스 x죠. 그리고 x축으로 a만큼, y축으로 b만큼 평행이동하래. 그러면 x자리에다 x 빼기 거꾸로 집어넣고 a를, 그 다음에 b는 그대로 붙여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얘가 이제 점근선이 벌써 마이너스 삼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결론 b는 벌써 마이너스 삼이 나왔죠. B는 마이너스 삼이 나와요. 어, b는 마이너스 삼이 나오고, 어, 바로 밑으로 평행이동 해줬으니까, 그러니까 그림을 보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고, x축, 지금 뭐야? y축 대칭이죠. 그럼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얘가 x축으로 a만큼 b축으로 이제 세 칸 내려갔으니까 뭐 이런 식으로 되네요. 근데 여기가 지금, 여기는, 여기가 영, 영을 지나잖아요. 여기다 이제 영, 영을 집어넣으면 되겠죠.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a가 되겠고요. 빼기 삼. 그럼 a는 바로 일 나오네요. A는 일이고 b는 마이너스 삼이니까 더해서 마이너스 이가 되겠습니다.